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오늘은 삼양이라는 글을 읽어드릴까 합니다. 꽃이 지지 않으면 나무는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달밤에 보면 등을 켠 것처럼 창문 앞을 환히 밝히던 살구꽃이 다 져버렸습니다. 얘, 내 방 창문 앞에 와 좀 봐라. 살구꽃이 이쁘게도 피었다. 안 필 것 같더니 필란 게 하루아침에 다 피어버리네. 그 꽃이 꼭 그 막내 잘해먹는 거 뭐다냐, 팝콘인가 뭔가 하는 거 튀어서 가지에 뿌려놓은 것 같구나. 너 낳을 때 살구 참 많이 먹었는디 아마 서말도 더 먹었을 것이요. 올해는 살구 몇 개 먹을란가 모르겠다. 살구꽃이 피었을 때 어머니가 내게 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화려한 꽃들이 남김없이 져버린 가지가 퍽이나 허전했지만 그 꽃이 진 자리마다 하루가 다르게 살구가 굵어지고 있었습니다. 아침마다 살이 쪄가는 열매를 보면서 낙화의 섭섭함을 참았던 것이 다행이었구나, 그런 생각이 든 적이 있습니다. 마을 앞 턴논이 있는 시골에서 하룻밤을 보냈을 때 밤새 우는 개구리 소리가 잠을 설치게 했습니다. 턴논의 개구리 소리가 어린 시절 낡은 양철 지붕에 판자벽을 한 시골 초등학교 교실에서 아이들이 소리내어 책 읽던 소리를 떠올리게 하는 그런 계절이었습니다. 그때도 살구가 살찌는 고향 앞 마을 앞 턴논에 밤새 개똥불이 날고 있었습니다. 그때쯤이면 어머니는 또 그 얘기를 꺼내고 아내는 또 그 몇십 번도 더 들은 이야기라고 입을 삐죽거리는데, 이제는 손주들을 앉혀놓고 수박을 자르며 어머니는 그때 이야기를 슬로우 비디오를 틀듯이 이어나갔습니다. 사변 난리가 안 몰아왔겠냐. 볏밭골 잔등을 넘어서 인민군이 까마귀 떼 모양으로 동네 뒤에 대밭까지 쳐들어왔제. 뒷산에서는 인민군, 앞산에는 국군이 맞붙어 총소리가 토드락토드락 콩복띠끼 하는디 어쩌겠냐, 도망가야 살제. 다듬이돌만큼이나 무거운 네 살짜리 너를 할아버지가 달라고 해도 안 주고 작은아버지가 달라고 해도 안 주고 내가 꼭 등에 업고 동산리 큰 방죽 쪽으로 도망을 갔제.
가다가 이놈의 총소리가 어떻게나 심하든지 업은 애기를 내려놓고 논둑 밑에 한참 숨겨놓고 꼬부리고 엎어져 있었제. 총소리가 좀 꺼끔하다 싶으면 다시 업고 논둑을 냅다 달리다 본게로 나중에는 신짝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맨발인지도 아픈 줄도 모르고 몇십 리를 안 달렸겠냐. 총을 맞아도 솜포대기는 총알이 못 뚫는다고 해서 온유월 염천에 내 새끼 총에 맞을까봐 솜포대기로 둘러싸고 다른 박질을 하는디 그 난리에 뚱구적거리기는 또 얼마나 뚱구적거렸겠냐. 미련하기도 하제. 내 다리에 총을 맞아서 애미가 죽으면 새끼도 같이 죽는 것인디 그때는 내 다리는 생각도 안 하고 애기만 술도가지 싸매듣기 싸매가지고 정신없이 뛰어댕긴 거요. 애기를 솜포대기에 겹쳐서 싸고 총알 속을 뛰어댕기고 난 게로 땀은 몇 바가지를 쏟았는가 적삼이 쥐어짜게 생겼제. 그렇게 한낮에를 달리다가 하도 목이 말라서 어떤 집에 가서 물이라도 좀 달라고 했더니 숭늉을 한 사발 주더란 게. 그 시절에 숭늉 얻어먹는 일이 앵간히 얻어먹는 집이면 앵간히 사는 집이었던가 보더라. 그런데 숭늉을 마시다가 밥태기 한 알이 목구멍으로 쏙 넘어가는 거요. 아이고, 이렇게 배고픈디 밥태기 한 알이라도 내 새끼를 줄걸. 그게 내 목구멍으로 넘어가 버렸으니 어찌나 속이 아프던지 한낮을 내 속이 쓰리더라고. 우리 어머니는 그때 그 밥알 한 태기가 넘어간 걸 지금까지도 섭섭해하고 계셨습니다. 그때는 풋각시 시절이었제. 풋보리밥에 애기상추 한 주먹 뜯어다 간장만 한 숟가락 치고 비벼도 그렇게 깨소금 맛이었는디 참 요새는 무슨 놈의 음식이 아무리 맛난 것을 먹어도 이 맛이여 하는 것이 없단 게 참 옛날이여 벌써. 아이들은 중간중간 못 알아듣는 사투리를 되물으면서 듣고 있다. 어머니는 지금 네 살짜리 아들을 들쳐업고 사슴처럼 언덕과 들판을 달리던 그 각시 시절이 눈시울에 출렁거리는지 창 너머 먼 하늘을 응시하곤 했습니다. 며느리가 바늘귀 꿰느라고 더듬거리면 이리 내라 내가 꿰주마 하고 뺏어서 꿰어주던 그의 엊그제인데 이제 어머니도 포천에 있는 들에 잔디를 덮고 누워 계십니다.
눈에 명주보재기를 쓴 것처럼 침침하고 귓속에 파리가 들어앉았나 늘 웽웽거리고 음식도 먹는 것마다 입에 쓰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들판을 달리는 유월을 추억해내도 세월은 살같이 가고 있습니다. 고향에 가봐도 친척집을 둘러봐도 그런 쓰디쓴 세월을 함께 살아온 노인들이 이제 몇 분 남지 않았습니다. 큰어머니도 작은어머니도 그리고 이모도 외삼촌도 모두 어머니의 이야기에서나 듣는 추억으로 남아 있, 있습니다. 가끔 아내가 시장에 가면서 어머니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으시면 말씀하세요. 사다 드릴게요. 라고 말하지만 아무것도 싫다고 하십니다. 햇쑥으로 쪄낸 참기름 자르르 흐르는 계피떡 어때요? 하고 물으면 아이고 요새 떡이 무슨 맛이 있다냐 하고 고개를 젓습니다. 시원한 아이스크림은 어떠세요? 라고 말하면 내가 언제 그런 찬 것 먹는 거 봤냐 하고 펄쩍 뜁니다. 그래도 이것저것 사서 어머니 앞에 내밀면 아 이런 게 벌써 나왔냐. 색깔이 먹음직스럽게 생겼다. 한 조각만 먹어볼 거나 하고 잘 잡수십니다. 노인들이 음식 맛이 없다고 입버릇처럼 말할 때 별것을 해드려도 맛이 없다고 한다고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노인들에게는 뭘 드시고 싶은지 물어보고 사다 드리려고 해서는 아무것도 못하고 맙니다. 그냥 계절 따라 좋아 보이는 것 사다 드리면 추억 때문에라도 잡수는 것입니다. 옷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름에 입게 시원한 것 하나 사다 드릴까요? 하고 물으면 아이고 있는 옷도 못 다 입고 죽을 텐디 라고 사양을 하지만 그래도 사다 드리면 밤중에 혼자 일어나 몇 번씩 입었다 벗었다 하십니다. 양구라는 말을 주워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 선조들은 부모를 모시는데 입맛에 맞는 음식을 해드리는 것을 첫 번째로 꼽았다는 것입니다. 노인들은 혀의 마, 맛을 아는 세포가 점점 기능을 잃어가기 때문에 젊은 사람보다 맛이 강해야 합니다. 그래서 음식 간을 맞출 때도 어머니가 맞추는 것과 며느리가 맞추는 것이 늘 다릅니다. 노인들은 좀 더 강해야 맛을 감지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짜고 맵습니다. 노인들은 찬 것을 싫어합니다. 몸에 열이 식어가기 때문에 찬밥을 싫어할 뿐만 아니라 소화도 잘 시키지 못합니다. 그래서 늘 국이 뜨거워야 오히려 시원하다고 하십니다. 노인들 중에는 신음식을 유달리 싫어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신음식이 싫어진, 싫어지는 것은 벌써 노인이 되고 있다는 표시이기도 한 것입니다.
노인들은 무엇보다도 번잡한 것을 싫어합니다. 아이들이 우당탕 왁직을 시끄럽게 하면 노인들은 마음의 안정을 찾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한창 말썽 부리는 외손자들이 오랜만에 몰려오면 무척 반갑지만 법석을 실컷 떨고 나서 집으로 돌아가는 날이면 올 때보다 더 반갑다고 합니다. 집에 방을 정할 때도 조용한 곳이 노인들에게는 좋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늘진 구석방은 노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곳입니다. 햇볕이 잘 들고 따뜻하고 밝은 곳이 노인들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조건입니다. 가끔 젊은이들과 노인들이 보일러 온도 조절기를 가지고 다투는 경우가 있습니다. 젊은이들은 더워서 못 견디는데 노인들은 등이 시리고 수족이 시려서 잠을 못 이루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노인들의 방은 젊은이들보다 항상 더 따뜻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렇게 노인들의 생활 안정을 따뜻하고 아늑하게 돌봐드리는 것을 우리 선조들은 양식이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양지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부모의 뜻을 거스르지 않는 것입니다. 노인의 잔소리에 너무 짜증내지 말아야 합니다. 행여나 자식에게 어떤 일이 생길까 하는 염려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그런 부모의 심정을 이해하면 성가시게 생각할 일이 아닙니다. 좀 가만히 계셔요. 왜 그렇게 온 집안일을 다 간섭하려고 그러세요? 라고 말하는 것은 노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말입니다. 자식을 위해 일생을 바쳐온, 바쳐 살아온 부모에게 당신은 이제 우리 집안에 별 필요가 없다는 선언처럼 들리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따돌림을 받는다는 것, 그것도 가장 사랑하는 자식에게 소외되는 것을 느끼는 순간 더 이상 목숨을 부지하고 살아야 할 이유를 박탈당하는 것과 같은 일입니다. 잘 알았습니다, 어머니. 염려 끼치지 않도록 잘 알아서 할게요. 라는 말 한마디가 노인들의 건강을 위해서는 보약보다 훨씬 좋은 약효가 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역사에 남는 효자였습니다. 목숨이 등불 꺼지듯 잦아드는 십자가 위에서 그리스도는 제자 요한에게 어머니를 맡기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죽어가는 아들을 보며 가슴을 쥐어뜯는 어머니가 몇 번을 까무러치고 다시 와서 애통하는 모습을 보면서 가장 사랑하는 제자에게 어머니로 모셔달라는 부탁을 하는 이 모자의 모습은 언제나 목이 메는 부분입니다. 오십 년이 훨씬 지난 일이지만 어렵던 시절에 당신 목구멍으로 넘어간 밥태기 하나 때문에 지금껏 속이 쓰린 것이 이 땅의 어머니들입니다. 시집간 딸이 잘 사는지 잘 있는지 안부를 묻고 싶지만 바쁜 딸에게 주책없게 보이지 않을까 해서 전화를 못 걸면서도 행여나 전화가 울릴까 전화기 앞에 오래 서성거리는 것이 이 땅의 아버지들입니다. 엄마 잘 있어. 그냥 보고 싶어서 전화했어. 그런 딸의 전화 한 통화에도 한 달쯤 가슴 따뜻하게 지낼 우리의 구식 어머니들입니다. 창문 앞에 살구가 잘 익어서 어머니도 그 살구를 함께 잡수셨으면 하고 어머니를 그리워하는 그런 날입니다. 사랑하시는 여러분, 여러분 가족의 행복이 가득하시고 가족 간의 이런 따뜻한 우정과 사랑이 가득한 가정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자비하신 우리 아버지, 우리에게 이런 사랑스러운 가족들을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머니라고 부를 수 있는 분이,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분이 우리에게 있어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평생을 다 바치신 그분들을 위해 우리도 때로는 전화 한 통화 그리고 작은 선물 하나 해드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어머니를 지극히 사랑하셨던 아들로 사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예수님을 본받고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한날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사랑을 가득 채워주시옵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